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153번째 챕터. 새로운 육체의 선택. 영혼들은 환생 선택의 장소인 링에서 같은 시기에 사는 몇 케이스의 인생을 미리 본다. 그래서 링을 떠날 때 대부분의 영혼은 어떤 인간으로 환생할 것인가에 대략 짐작을 한다. 영혼의 지도자들은 그 모든 것을 상세히 검토한 뒤 신중한 결정을 내리도록 충분한 기회를 준다. 영혼이 다음에 태어날 인생과 육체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링으로 가기 훨씬 전부터다. 영혼이 그런 과정을 밟게 되는 것은 지구에 있는 여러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을 관찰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스스로 준비를 하고자 하기 때문이다. 그 때문에 링에서 도와주는 영혼들은 환생 선택을 하러 가는 영혼들에게 무엇을 보여주어야 좋은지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 같다. 의도한 인생의 목적에 맞도록 육체를 선택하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피술자들은 환생할 육체 선택에 관한 그 모든 준비나 신중함에 관해 말할 때 나는 항상 영계 시간이 변화와 이동을 느끼곤 하였다. 영혼의 스승들은 비교적 가까운 미래의 시간을 환생 선택을 위해 쓰는데 그 이유는 영혼들이 끝맺지 못했던 수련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는 인생의 과정이 필요함을 알려주기 위해서다. 다음 생을 위한 청사진은 영혼 스스로가 결정하는 수련의 심도에 따라 달라진다. 만약 어떤 영혼이 비교적 쉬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대인관계나 자신의 발전에 기여한 것이 적다면 다음에는 더 어려운 삶을 택하여 환생하게 될 것이다. 또한 비극적이고 괴로운 인생을 택한다면 쉬운 인생에서 배우지 못했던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런 케이스는 나에게 상담하러 온 피술자 중에서 흔히 볼 수 있다. 전생을 무난하고 쉽게 살았던 영혼들이 이 생에서 그들이 배움을 촉진하기 위해 모든 혼란과 비극을 한 몸에 지니고 찾아오는 경우다. 인간의 두뇌와 함께 움직이는 영혼의 마음은 완벽할 만큼 과실이 없다. 어느 영혼의 단계에 속하든 간에 일단 인간으로 태어나면 우리들은 잘못을 저지르게 마련이다. 그리하여 살아가는 동안 그 잘못을 수정하는 때를 갖게 될 것이다. 그러한 점은 어떤 인간을 대상으로 해도 한결같을 것이다. 영아의 뇌에 깃들 영혼의 결정을 돕는 복합적인 정신적 요소에 관해 언급하기 전에 육체 선택에 대한 물리적 양상에 대해 설명하겠다. 모든 영혼은 태어나기 전에 이미 자신들의 모습이 어떠할 것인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실시한 전국적 조사에 의하면 거의 90%에 가까운 남녀들이 자신들의 육체적인 특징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밝혀졌다. 그런 점은 의식적인 건망증의 영향력 때문이다. 인간 사회는 전형적인 이상형을 내세움으로써 많은 불만과 불행을 입게 하기도 한다. 하지만 그 역시 영혼 수련의 한 방법이기도 하다.
삶에 대한 성취를 마음껏 이루지 못한 사람들의 경우 더 통렬한 아픔으로 느껴질 것이다. 영혼의 자유로운 의사와 상관없이 사고를 당하고 불구가 된 경우는 드물다. 영혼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특정한 육체를 택한다. 전생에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한 보복을 스스로 짊어지는 경우가 아닐 수도 있다. 다음 케이스에서 설명되듯이 영혼이 불구의 몸속에 있게 되면 또 다른 배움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그러한 인식은 자아의 발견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한다. 신체적인 장애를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영혼의 발전이 촉진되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 괴로움과 부담감을 이겨내려는 노력은 극기를 북돋우기도 한다. 인간의 육체는 영혼이 인생에서 바라는 실현이 중요한 한 부분이기도 하다. 인체를 선택하는 자유는 유전으로 받은 10만 개의 유전자보다 더 큰 역할을 하게 된다. 케이스 26은 키가 크고 균형이 잘 잡힌 체격을 가진 여자였다. 그녀의 환생 가운데 어떤 인생이 가장 행복하였나 하는 질문을 했을 때 그녀는 AD 800년경에 레스라고 불리는 바이킹의 몸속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했다고 대답하였다. 레스는 자연의 아이였으며 발트해를 거쳐 서방 러시아로 여행하였다고 그녀는 말하였다. 또 그는 털을 댄 긴 외투에다 부드럽게 몸에 달라붙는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바지를 입었으며 끈으로 묶어 올린 장화를 신었고 쇠를 두른 모자를 쓰고 있었다. 그는 또 도끼를 지니고 있었고 전쟁터에서 쉽게 휘두를 수 있는 무겁고 폭넓은 칼을 지니고 있었다. 때묻는 머리카락 붉은 빛을 발하는 금발이 어깨를 뒤덮고 있던 그 장사는 키가 6척을 훨씬 넘고 막강한 힘과 넓은 가슴, 힘센 팔다리를 지닌 그 시대의 거인이었다. 강인한 지구력을 가졌던 레스는 다른 노르웨이 사람들과 함께 배를 타고 긴 항해를 하며 강을 따라 올라가기도 하고 또 울창한 원시림 속을 헤매며 주위에 있는 마을을 습격하고 약탈하였다. 그리고 그는 어느 마을을 공격하여 약탈을 하다가 피살되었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도 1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3시간씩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소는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 대학은 성북구 성북로 28길 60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등록 신청은 1학기는 3, 4월에 하고요. 2학기 등록은 8, 9월에 접수를 받습니다. 접수처는 이 전화번호와 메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